안녕하세요. 초콜릿입니다. 오늘은 강아지 니트 그레이 컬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먼저 번에는 연 베이지를 소개시켜 드렸거든요. 오늘은 그레이 컬러예요. 이렇게 귀여운 이렇게 강아지 니트이거든요. 울 니트예요. 이렇게 귀엽죠? 그레이 컬러도. 넥라인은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어요. 적당하게 라운드가 파여져 있어서 하나만 입기도 아주 좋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길이감이랑 팔 길이도 이렇게 조금 넉넉한 편이에요. 이렇게 넉넉한 편이고요. 여기가 시보리가 잡혀져 있고요. 이쪽도 시보리가 이렇게 잡혀져 있고요. 길이감은 엉덩이 중간까지 오는 길이감이에요. 이렇게 보셨을 때 엉덩이 중간까지 오는 길이감이거든요. 따끔거림이 하나도 없는 그런 니트예요. 그레이 컬러도 베이지 컬러만큼 예뻐요. 이렇게 이너로 입고 다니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코트 안이나 아니면 뭐 그 패딩 안쪽에 입으셔도 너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거든요. 올 겨울에는 이 니트가 가장 귀여운 것 같아요. 저희 매장에서도 손님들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귀엽다고. 그래서 귀여워서 <laughs> 겨울에 크리스마스 시즌에 입기 좋은 그런 니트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입어보세요. 따끔거림이 하나도 없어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니트거든요. 5에서 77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. 예쁘게 입어보세요.